네, 슬픔이 기쁨으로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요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사람들 보시면서 오늘 하루 좀 잘 지내셨습니까? 이렇게 좀 안부 인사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죠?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좀 안부 좀 물어주시죠. 저도 이런 질문들 자주 하거든요. 성도님들 지나갈 때마다 오늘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요즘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밥 한번 먹어야죠. 이런 얘기 그냥 <laughs> 공수표로 자주 하는데, 우리가 흔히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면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 이런저런 좀 일이 있었는데 좀 오늘 좀 마음이 이랬어. 우리 이런 얘기를 자주 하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 제가 안부를 물을 때마다 좋은 이야기들은 그렇게 많이는 안 하시더라고요. 뭐 기뻐, 뭐 너무 좋아, 뭐 이런 얘기보다는 그냥 무미건조해요, 뭐 별일 없어요, 뭐 이런 형태의 좀 이야기들이 많기는 합니다. 여러 이야기를 하지만 그 이야기 저변에는 어쨌든 우리의 감정에 대한 이야기가 묻어 있습니다. 감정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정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기도 하고 때로는 굉장히 삭막해지기도 합니다. 요즘 기쁨이 넘친다 그러고 또 요즘 행복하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삶이 풍성하다라는 증거고요. 요즘 슬픈 일이 많고 좀 화나는 일이 많고 힘든 일이 많고 혹은 무미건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삶이 좀 팍팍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에 감정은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근데 때로는 이 감정 자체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도 하거든요. 당신의 인생의 목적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행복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나는 내 행복을 위해 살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내 감정, 지금 내가 이 화가 나 있는 감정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감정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관계들을 파괴하기도 합니다. 이게 감정이 목적이 되면 감정 그 자체가 우리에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감정은 굉장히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또 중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때때로는 굉장히 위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감정을 조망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건 우리의 삶의 상태를 드러내는 하나의 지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간사님 혹은 리더님들, 진원들 제가 심방할 때 요즘 어떠세요? 요즘에 공동체 생활 좀 어떻습니까? 이런 제가 질문들을 드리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물었을 때 특히 이제 섬기시는 분들 가운데 요즘에 목사님 공동체를 섬기는 기쁨이 없어요, 이렇게 종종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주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듣기도 한데요. 그건 어떤 의미죠? 요즘에 기쁜 감정이 없다는 게 주된 그 말의 의미입니까? 그렇지 않죠. 신앙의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증거입니다. 때로는 이 공동체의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만큼 감정은 우리 삶의 상태를 드러내는 기준이 됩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그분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주신다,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기쁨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닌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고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이 그 안에서 기쁨이라는 열매를 맺게 하신다, 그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신다, 그렇게 지금 말씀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통해 내 영적인 상태나 내 개인적인 삶의 균형이나 여러 부분들을 살피고 점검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의 감정의 상태는 어떠했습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이걸 점검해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감정에 기쁨이나 평안이 아니고 우울, 슬픔, 좌절, 화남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로 가득 채워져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혹 내 가운데 정말 기쁨이 없고 너무 내 가운데 부정적인 생각만 가득하다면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왜 나에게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만 있는가? 왜 나는 기쁨의 열매를 맺고 있지 못하냐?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던져봐야 된다라는 거죠. 다시 이야기하면 감정은 단순히 인간의 어떤 심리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감정은 복음이 내 안에서 실제로 작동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신앙의 감각입니다. 복음이 깊어질수록 평안과 기쁨이 열매로 드러납니다. 성경의 말씀이 그래요. 그래서 감정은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복음의 상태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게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은 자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사람이다라고 규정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기준을 이 팔복 산상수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두 번째 복 선언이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애통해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역설적이죠. 애통해하는 자, 슬퍼하고 통회하는 자가 오히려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방금 마음에 이 기쁨이라든지 평안이라든지 이런 것이 가득한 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정반대 이야기를 합니다. 애통해하는 자는 복이 있는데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 역설적인 말씀을 통해서 이 애통의 상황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상황들이 어떻게 기쁨으로 변하는지 그 복음의 신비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을 좀 볼 텐데요. 오늘 이 말씀 자체가 이 향유를 붓는 사건이죠. 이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이 향유옥합 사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두 사건은, 이 사건은 서로 다른 사건이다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누가복음의 이 옥합 사건의 시점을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 사역을 하다가 바리새인 시몬 집에서 벌어진 사건이고요. 다른 복음서에 있는 이 향유옥합 사건은 예수님이 고난당하기 전 이 베다니의 나병 환자 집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쭉 보면은 향유를 붓는 장면도 다른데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는 것은 누가복음이고요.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그 사건은 다른 복음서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이로 인해서 누가복음의 이 사건은 다른 복음서와 독립된 다른 하나의 사건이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향유옥합의 일반적인 해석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여인의 헌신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오늘 본문의 초점은 조금 다릅니다. 말씀을 좀 보면, 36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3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한 지역에 있을 때 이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집에 예수님을 초대해서 같이 식사를 합니다. 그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여자를 창녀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성경 가운데 이 여인이 창녀라는 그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떤 특정한 죄로 규정하지 않고 그저 죄를 지은 한 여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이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리새인의 반응입니다. 이 바리새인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 향유 옥합 자체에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본문에는 이 향유 옥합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그 여인이 어떻게 모았고 그런 스토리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 말씀이 전혀 없고요. 단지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이 여인의 죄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은 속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죄인인 줄 알았을 텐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리새인적 관점에서, 당시 율법적 관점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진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 율법에는요, 이 만진다라는 것은 단순한 접촉이 아니에요. 정결과 부정이 전이 되는 행위로 간주를 합니다. 레위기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장 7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 민수기 19장 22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부정한 자가 누군가를 만지면 그 사람도 부정해진대요. 이게 부정한 어떤 거를 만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그렇게 오염된 사람을 누가 만지면 그 사람도 부정해진다라고 율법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어떤 부정한 여인, 이게 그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죄인이라고 칭함을 받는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다라는 거는 율법으로 봤을 때 예수님도 어떻게 된다고요? 네, 부정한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의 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실제로 창기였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도덕적인 죄를 지은 여인이다 이렇게 이제 규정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그냥 어떤 죄가 있는 게 아니고 왕따 당하듯이 사회적으로 낙인 찍힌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근데 해석은 분명히 다양하지만 틀림없는 건 뭐냐면 이 여인이 마을 전체로부터 죄인이라고 낙인이 찍혀 있다라는 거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바리새인의 입장에서는 그 부정함이 예수님께 전이되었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의심해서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당신이 정말 선지자라면 저 여자가 얼마나 부정한 존재인지 알 텐데, 이런 마음이 시몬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시몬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 데나리온을 줬고 하나는 50 데나리온을 줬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이 말씀의 요지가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이겁니까? 이 말씀의 요지는 그게 아니고요. 누가 용서받은 은혜를 더 깊이 자각하느냐에 대한 문제예요. 누가 용서받은 은혜를 더 깊이 자각하느냐. 여러분, 500데나리온이라고 하면 대략 한 1년 반의 임금입니다. 50데나리온은 2개월간의 임금이죠. 오늘 이 본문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 다 갚을 능력이 없었으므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바꿔 얘기해 보면 두 달치 월급 정도는 지금은 가진 게 없지만 어떻게 어떻게 하면 갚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반응 좀, <laughs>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1년 반치나 되는 그런 빚이 있다면 그건 좀 막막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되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 두 사람이 있다면 제가 만약 두 달치 임금을 갚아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마음속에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갚을 수는 없지만 탕감해 준다면 뭐 그 갚지 못할 거는 아닌데 감사하긴 하네, 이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근데 1년 반치의 그 비용을 탕감해 준다면 굉장히 고마울 것 같습니다. 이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누가 더 용서받은 은혜를 더 깊이 자각하느냐, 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여인과 이 바리새인을 비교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예수님의 이 비유에서 시몬은 적게 탕감받은 자이고요, 이 여인은 많이 탕감받은 자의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 반드시 그 은혜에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은혜를 모르면 반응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이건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당시 여러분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일단은 성전으로 가야 돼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에요. 성전으로 못 갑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성전으로 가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면 일단 성전으로 가서요, 제사장을 통해서 속죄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일정 기간 동안 회개와 자숙의 기간을 거쳐야 돼요. 그리고 대속죄일이나 공동체 제사에서 이제 이 여인은 죄가 없다라는 공식적인 선언을 기다려야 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 여인이 죄 사함을 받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 당시의 율법과 율법의 체계 아래서는 죄 사함을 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입니다. 성전 자체를 못 가요. 거기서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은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이 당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속으로 합니다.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걸 칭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의롭다 칭함을 받은 은혜라는 거죠. 예수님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근데 이 여인이 눈물로 발을 씻고 향유를 부은 이 여러 가지 행위가 있지만 이 향유를 붓는 이 행위 자체는 죄사함을 이룰 수 없습니다. 이 행위 자체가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지만 이 행위 자체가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붓는 이 행위 자체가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 가운데서 죄사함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한 행위는 뭡니까? 자신의 죄를 자각하고 예수님 앞에서 울었던 것뿐입니다. 그 상황을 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죄가 사해졌다라는 주권적인 선언을 하신 겁니다. 그녀를 의롭다라고 칭한 겁니다. 그게 바로 칭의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 여인이 한 건 뭐죠? 향유를 붓는 그 행동이 너무 대단합니까? 우리가 그것을 기리면서 향유를 붓는 우리의 삶의 태도를 돌아봐야 됩니까? 그게 아닙니다. 이 여인이 잘한 것은 자신의 죄를 자각하고 예수님 앞에서 울었던 겁니다. 자신의 죄를 더 깊이 있게 더 반성하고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었던 겁니다. 그걸 성경에서는 애통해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애통해하는 자에게 위로를 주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 위로는 굉장히 막연한 게 아니에요. 막연한 그냥 내 죄가 사해졌다 이런 선언이 아니고 진짜 사함을 받았다는 실제적인 선언입니다. 죄 없다고 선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엄청난 위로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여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복음의 시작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0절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근심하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애통은 죄의 깊이를 깨달은 눈물이고요. 기쁨은요, 그 죄를 덮는 은혜의 자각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애통에서 시작해가지고 기쁨으로 끝나는 거예요. 복음이란 그런 겁니다. 아마 이 여인의 삶을 이후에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저는 아주 다이나믹하게 이의 삶이 바뀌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선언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여인은 여전히 그 공동체에서 죄인이라고 규정되어 있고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손가락질하면서 죄인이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의 삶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를 믿는다고 모든 것이 다 바뀌지 않는 것처럼 이 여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선언이 그의 모든 일상의 삶을 다 바꾸지 않습니다. 근데 뭐가 바뀐 겁니까? 이 여인의 마음이 바뀐 겁니다. 이 복음의 선포가 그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은 겁니다. 그 이전에는 죄책과 슬픔과 여러 가지 그런 부정적 감정에 사로잡혀 있던 이 여인의 감정 가운데 그 복음의 선포는 더 이상 내게 죄가 없다라는 자유를 준 겁니다.
건강한 자아와 이 자유를 누린 사람은 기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애통해하고 슬퍼하는 이 감정들이 복음으로 인해서 기쁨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감정이에요. 여러분, 이번 한 주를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의 감정은 어디에 있습니까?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간사님이나 리더님이나 심방할 때 요즘 기쁨이 없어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왜 그럴까요? 우리 공동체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신을 좀 돌아본다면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내 가운데 있는 내 심령 가운데 복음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기쁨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흔히 감정 자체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아, 내가 요즘 너무 우울감에 빠져 있어. 좀 기쁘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감정 자체를 터치하려고 합니다. 내 기분을 바꾸려 하고 감정을 컨트롤하려 하고. 근데 그거는 표면적인 접근입니다. 그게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감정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고 그곳에 우리가 매여 살 때 우리는 더 깊은 곳을 봐야 됩니다. 진짜 문제는 뭐라고요? 복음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얼마나 깊이 묵상하고 있는가의 싸움이에요. 받은 용서의 깊이를 얼마나 기억하고 사는가, 그 문제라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 아시죠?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합니까? 항상 기뻐하면 조증이죠. 그럴 수 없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없어요. 근데 그거는 그런 감정을 명령하는 이야기가 아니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삶의 방향을 말하는 겁니다. 은혜를 받은 자의 마음에는 자연스럽게 감사와 기쁨과 평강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진리는요, 우리가 죄의 깊이를 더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은혜의 깊이가 더 깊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을 깨달을수록 은혜가 더 깊어집니다. 로마서 5장 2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그럼 이게 죄를 더 범하라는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의 죄가 얼마나 깊은지를 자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보다 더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간단한 진리의 이야기죠. 우리가 모두 다 아는 이 내용이지만 우리가 너무 쉽게 망각하고 있는 간단한 복음의 진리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돌아봐야죠. 그렇기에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묵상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가운데 어떻게 일하는지, 그리고 그 복음이 내 가운데 정말 살아있는지를 매일매일 회개하고 묵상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매일 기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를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매일 기억해야 됩니다. 바리새인 시몬이 될 겁니까? 아니면 죄 많은 이 여인이 될 겁니까? 이 둘의 차이는 자신의 죄를 바라보는 그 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면 매일매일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매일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애통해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